오늘 배울 실버레크리에이션은 짝쿵빵팍 박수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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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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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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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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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짝, 짝, 짝. 쿵, 쿵, 쿵. 빵, 빵, 빵. 팍, 팍, 팍. 짝, 쿵, 빵, 팍.
명령을 한번 내볼 거예요. 어떤 명령이면 미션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손은 자, 이렇게 손뼉을 쫙 펴보세요. 손 펴보는데 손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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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손은 짝. 손뼉은 자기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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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 한번 줘보세요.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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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주먹은 쿵입니다. 해볼까요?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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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자, 배를 한번 만져보세요. 배 만지면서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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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시작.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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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무릎 팍이라 그러잖아요. 무릎 팍. 그래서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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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렇게. 손은 뭐라 그랬어요, 어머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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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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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어? 배는 뭐라 그랬지? 빵, 빵, 빵. 빵 생각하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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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다 그러잖아요. 빵, 빵, 빵. 무릎은 무릎 팍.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무릎 팍. 그래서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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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번 외칠 수 있게, 머릿속에 외울 수 있게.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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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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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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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그러니까 뭐야? 무릎이 뭐라 그랬어? 무릎 팍. 아니요, 무릎을 칠 때는 팍이라고 치면 돼요. 팍. 한번 해볼까요? 팍. 시작. 팍. 하나, 둘. 그렇죠. 팍입니다. 팍, 팍, 팍. 이거를 두 번 한번 해보자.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시작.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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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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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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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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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렇게 해서 세 번씩 외치는 거 어떻게 하냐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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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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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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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팍, 팍 이렇게. 자, 세 번씩 외쳐볼까요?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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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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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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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팍, 팍. 그렇죠. 아유, 어머니 기억하셨어 이제? 어머니 주먹은 뭐였어요? 주먹은 쿵, 쿵, 쿵. 배는 빵, 빵, 빵. 무릎은 팍, 팍, 팍. 손뼉은 아유, 하나만 해도 되네요. 그래, 좋습니다. 손뼉은 짝. 요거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세 번씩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짝, 짝, 짝. 쿵, 쿵, 쿵. 빵, 빵, 빵. 팍, 팍, 팍. 한 번씩 해볼까요? 시작! 짝, 쿵, 빵, 팍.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짝, 쿵, 빵, 팍. 그렇게 다시 해볼게요. 준비, 무릎. 자, 손뼉부터 자, 어머니들 제가 율동을 한번 소리를 내볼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세요. 준비, 시작. 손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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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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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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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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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짝, 짝, 짝. 쿵, 쿵, 쿵. 빵, 빵, 빵. 팍, 팍, 팍. 짝, 쿵, 빵, 팍. 이렇게. 어머니 아버님 어려워요? 안 어렵죠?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머니들 제가 중간에 빵, 팍 뭐 이렇게 하면서 소리를 안 내볼 테니까 한번 같이 해보세요. 우리 어머니 머릿속에 기억하면서. 자, 준비, 시작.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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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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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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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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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짝짝 쿵쿵쿵 팡팡팡.
팍, 팍, 팍. 짝, 쿵, 빵, 팍. 아우, 잘하셨습니다. 어머니 어때요? 헷갈리죠? 헷갈리죠? 자, 아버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아버님, 이게 배는 뭐였어요? 오, 야, 아버님 맞았어. 자, 주먹은? 어? 야, 아버님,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자, 손뼉은? 이야, 잘하시네. 아버님, 주먹은 뭐였어요, 주먹?
아니, 제일 열심히, 아니, 그러니까 제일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안 돼? 아버님, 주먹 몰라? 어, 알았어요. 아, 제일 열심히 하셔가지고 난 또 된 줄 알았지. 근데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짝, 쿵, 빡, 팍. 자, 짝, 쿵, 쿵, 빵, 팍. 자, 준비. 시작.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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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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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빵, 빵. 무릎은 팍, 팍, 팍. 손뼉 짝. 뭐라고요? 자, 손뼉은? 어머니, 손뼉은? 어, 그렇지. 배는?
배는 팍.
어?
빵, 빵.
배는?
빵, 빵.
<laughs> 지금 다들 까먹었어. 어떻게, 한 번 더 이제 그냥 쭉 나가볼게요. 준비. 시작. 손뼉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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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주먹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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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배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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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무릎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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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짝, 짝, 짝. 쿵, 쿵, 쿵. 빵, 빵, 빵. 팍, 팍, 팍. 짝, 쿵, 빵, 팍.